아멘. 여러분, 예레미야 23장은요, 우리 그 하나님이 그 예레미야를 통해서 그 당시에 유다의 영적 지도자들인 그 선지자와 제사장들에게 전하는 말씀입니다. 어제도 그런 말씀을 전했고 오늘도 1절에, 오늘도 여러분 9절에 선지자들에 대한 말씀이라 이렇게 하면서 오늘 말씀은 여러분 바로 그 당시 영적 지도자들, 선지자들 그리고 제사장들에게 대상으로 하시는 말씀인데요. 그런데 하나님이 오늘 말씀에서 10절에서 그런 말씀을 합니다. 여러분, 유다 땅에 그 당시에 세 가지로 타락이 있었습니다. 하나는 영적으로 타락이 있었어요. 유다 백성들이 다 우상 숭배하는 겁니다. 하나님이 아닌 바알을 다 숭배하는 거예요. 그리고 또 간음하는 자들로 가득했다 그래요. 요즘 말로 말하면 불륜이 가득한 겁니다. 배우자가 있는 사람이 내 배우자가 아닌 다른 사람과 간음을 행하는 걸로 가득했다라는 거예요. 성적으로 타락했고요. 유다 백성 또 하나, 그들은 악한 일을 행했다. 도덕적으로도 타락을 했습니다. 한마디로 유다 백성들이 영적으로, 성적으로, 도덕적으로 타락한 것이 가득했어요. 근데 여러분들, 그래서 하나님이 유다를 멸망시켰다는 건데, 여러분, 근데 오늘 하나님이 그 원인이 바로 누구 때문이냐면 유다 백성들, 물론 때문이기도 하지만 그 유다 백성들에게 그 타락하도록 원인을 제공한 사람들이 있습니다. 안타깝게도 그 당시 영적 지도자들인 선지자와 제사장들입니다. 제가 11절 말씀을 세 번역으로 읽어드릴게요. 예언자도 썩었고 제사장도 썩었다. 심지어 나는 그들이 나의 성전 안에서도 악행을 저지르는 것을 보았다. 이런 그 당시 영적 지도자들인 선지자, 제사장들이 성전에서 우상 숭배하고 영적으로 타락하면서 그들도 우상 숭배했다는 겁니다. 성전에서 우상을 모셔다 놓고 바알을 숭배하는 거예요. 여러분, 이게 좀 말이 여러분 조금 좀 느낌이 와닿게 하면 마치 여러분 오늘날 교회 예배당에다가 불상을 놓는다든지 어떤 그런 여러분 우상을 놓고 여러분 예배당과 똑같이 생각하면 됩니다. 그 정도로 제사장들이, 선지자들이 타락했고요. 그런 가운데 여러분 오늘 말씀에 보면 그들이 또 제사장들, 선지자들이 그들이 간음을 해요. 바로 선지자 제사장들이 불륜을 행하는 겁니다. 간음을 하고 거짓말하고 죄악을 행하고 도덕적으로 타락하니까 그것을 그대로 유다 백성들이 보고 그대로 따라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이 뭐라고 말씀하냐면 그 당시 영적 지도자들은 바로 여러분들 소돔 사람과 똑같다고 말하고 또 그들을 본받아서 유다 백성들은 죄악으로 멸망한 고모라 사람들 같다고 말해요. 여러분 14절 말씀 한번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내가 시작. 내가 예루살렘 선지자들 가운데서도 가증한 일을 보았나니 그들은 간음을 행하며 거짓을 말하며 악을 행하는 자의 손을 강하게 하여 사람으로 그 악에서 돌이킴이 없게 하였은즉 그들은 다 내 앞에서 소돔과 다름이 없고 그 주민은 고모라 다름이 없느니라. 여러분 좀 심각합니다. 한마디로 유다의 영적 지도자들이 영적으로 우상숭배하고 타락하고 성적으로 타락하고 도덕적으로 타락하니까 유다 백성들 똑같이 그렇게 됐다고 하면서 하나님은 오늘 말씀에서 여러분 유다의 그 영적 지도자들인 선지자 제사장들을 향해서 강력하게 책망하시고 그들을 바로 심판하셨다고 말해요. 그 당시 영적 지도자들을. 여러분 이것을 보면서 오늘 사실 오늘 이 말씀은 여러분 너무도 중요한 메시지는 오늘날도 그대로 적용이 됩니다. 영적 지도자들이 목회자, 저를 포함한 목회자들이 하나님 앞에서 바로 서 있지 않고 영적으로 타락하고, 영적인 타락은 반드시 성적인 타락을 가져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 도덕적인 타락을 가져와요. 목회자들이 바로 서 있지 않게 되면 그 피해가 영적인 지도자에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성도들이 똑같이 하게 된다는 거예요. 여러분 그래서 하나님이 여러분, 그러나 오늘날에도 이 말씀은 그대로 적용된다는 거예요. 그러나 반대로 말씀드리면 목회자가 주님 앞에서 바로 서 있으며, 그래서 영적으로나 성적으로나 도덕적으로 바로 서 있으면 성도들도 똑같이 그 목회자들을 본받아서 된다는 거예요. 여러분 사도 바울이 말하잖아요. 너희 사도 바울이 예수를 본받으라고도 말하지만 뭐라고 말하죠? 예수를 본받은 나를 본받으라 그러잖아요. 여러분 그 고 옥한흠 목사님, 제가 고 옥한흠 목사님의 설교를 영상으로 듣다가 그분의 메시지가 제 마음에 여러분들 평생의 말씀으로 와닿았어요. 그것은 뭐냐면 옥한흠 목사님이 그 이 땅의 목사님들을 앞에서 그렇게 정말 강하게 설교하신 적이 있더라고요. 한국 교회가 이렇게 무너지고 그렇게 된 거 다 목사님들 탓이라고. 전적으로 목사님들 탓이라고. 목사님들이 거짓 숭배하니 거짓말하니까 성도들이 거짓말하고, 목회자들이 불법행하니까 성도들이 불법행하고, 목회자들이 돈 사랑하니까 성도들이 돈 사랑하고, 목회자들이 기도하지 않으니까 성도들이 기도 안 하고, 다 목사님들 탓이라고.
여러분, 그 말씀을 듣는데 여러분 정말 저에게도 주시는 말씀으로 좀 받았습니다. 여러분, 고 옥한호 목사님이 근거 없이 하시는 말씀이 아니라 성경을 보면 볼수록 여러분 바로 성도들의 타락은 여러분들 목회자들의 타락이 전적으로 첫 번째 원인입니다. 여러분, 그러면서 저도 오늘 이 말씀 앞에 먼저 저에게 주시는 말씀으로 듣습니다. 그래 여러분, 그러면 어떻게 하면 여러분 우리 목회자들이 여러분 하나님 앞에 바로 설 수 있을까요? 오늘 말씀에 중요한 게 계속 반복되는 단어가 있습니다. 바로 하나님이 보았다는 단어가 나와요. 11절에 제가 세 번 읽어드리면 나는 그들이 나의 성전 안에서도 악행을 저지른 것을 보았다. 13절에 나는 일찍이 사마리아 예언자들에게서 못마땅한 일들을 보았다. 14절에 이제 내가 예루살렘의 예언자들에게서 끔찍한 일을 보았다. 내가 보기에 계속 보았다, 보았다, 보았다. 여러분, 그 당시에 선지자 제사장들이 가장 심각한 건 뭔지 아세요? 하나님이 나를 보고 있다는 것을 잊고 있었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나의 모든 걸 다 보고 계시고, 그래서 그 하나님을 보이는 것처럼 바라보면서 하나님을 경외해야 되는데 그러지 않고 하나님 두려워하지 않고 사람 두려워하니까 여러분 이렇게 됐다는 거예요. 여러분들, 우리 목회자들도 여러분 제가 목사잖아요. 여러분, 저에게 두 가지 사실이 있습니다. 저도 저와 함께 계시는 주님을, 주님이 나의 모든 것을 보고 계시지, 이걸 정말 평생 기억만 하면 내 마음의 생각, 말 한마디, 행동 하나 함부로 못합니다. 주님은 내 마음과 말, 행동 다 보신다. 이걸 알고 거기에 따라 또 하나님은 은혜도 주시고 징계도 하신다. 이걸 기억하면 마음의 생각조차도 말 한마디 행동 하나 함부로 못합니다. 그러나 주님이 나를 보고 계시지, 이걸 놓쳐버린 순간 저도 얼마든지 여러분들 죄악 행할 수 있는 자라는 것을 철저히 깨닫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오늘 말씀에서 첫 번째 기도 제목이에요. 여러분, 뭐 이제 저희 교회 이제 목사님들이, 목회자들이 이제 4명 있네요. 저와 정재호 목사님, 이선아 전사님, 신원호 전사님. 목회자들은 저희가 주님이 나의 모든 것을 다 보신다 생각하고 주님을 경외함으로 모든 것을 행하게 하여 주옵소서. 그래서 우리 한국교회 목회자들도 여러분 기도하셔야 돼요. 왜냐하면 여러분들 목회자들 판단하고 비판하고 정죄하지 마세요. 여러분, 물론 저희들이 잘해야 됩니다. 근데 목회자들이 바로 서 있지 못하면 목회자들만 심판받는 게 아니라 성도들도 똑같이 여러분 어려움 겪는다는 거예요. 그대로 할 거니까.
여러분들 정말 목회자들이 하나님 앞에 바로 서는 것을 나의 일로 여기고 기도해 주시고, 근데 여러분들 오늘 이 말씀은 단순히 꼭 여러분들 목회자들만 말씀하신 것이 아니라 여러분 우리가요, 내가 하는 것을 그대로 따라하는 사람들이 있다는 걸 기억하셔야 합니다. 바로 여러분들이 가정에서 그렇다는 거예요. 부모인 내가 가정에서 하나님을 바라보면서 하나님이 내 모든 걸 보고 있다 생각하고 말 한마디 행동 하나 마음이 생각하는 하나님으로 경외함을 하잖아요. 여러분의 자녀들이 그대로 할 거예요. 그러나 내가 그렇게 하지 않으면 내 자녀들이 여러분들 하나님을 경외하지 않게 된다는 거예요. 여러분들 오늘 이 말씀 저 여러분 모두 다 하나님이 나의 모든 것을 보신다 생각하고, 그리고 나를 따르는 사람들이 나를 그대로 따른다 생각하고 하나님을 경외함으로 하나님 앞에 바로 서게 되기를 축복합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에 하나님이 또 다른 심각한 얘기를 합니다. 하나님이 유다의 선지자들이 하나님을 바라보지 않으니까, 경외하지 않으니까 어떻게 생각해요? 여러분 그 당시에 유다 백성들이 계속 여러분들 죄악을 행하고 잘못되어 있는데 이들에게 올바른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지 않는 거예요. 정확히 말하면 하나님이 주시는 말씀을 전하지 않고 내가 전하고 싶은 마음, 그리고 그 당시 유다 백성들이 듣고 싶어하는 말을 전하게 되는 거예요. 여러분 16절 말씀인데요. 같이 읽겠습니다. 만군의 여호와께서 시작. 만군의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너에게 예언하는 선지자들의 말을 듣지 말라. 그들은 너에게 헛된 것을 가르치나니 그들이 말한 묵시는 자기의 마음으로 말미암은 것이 아니요 여호와 입에서 나온 것이 아니니라. 여러분 하나님이요 뭐라고 말하냐면 유다 백성들은 선지자들의 말을 듣지 말라라는 거예요. 그 당시에 선지자들. 왜냐면요 그 당시에 선지자들이 하나님이 주시는 말씀을 전하는 것이 아니라 자기가 하고 싶은 말을 하나님의 이름을 대고 전하는 거예요. 특별히 오늘 말씀에 보면 여러분 그 당시에 거짓 선지자들이 하나님의 지금 유다 백성들이 지금 죄악을 행하고 우상 숭배하고 있잖아요. 그러면서 뭐라고 말하냐면, 그래서 하나님이 바벨론에 여러분 이제는 심판을 받아서 바벨론에서 멸망을 당하게 될 건데, 근데 유다 백성들이 거짓 선지자들이 뭐라고 하냐면 걱정하지 마. 바벨론 침략 안 해. 멸망하지 않아. 평안할 거야. 만사형통할 거야. 하나님이 재앙을 주시지 않을 거야. 우리는 여전히 하나님의 백성이야. 이렇게 여러분 거짓 선지자들이 말씀을 전했다는 거예요. 다 뭐예요? 자기들이 하고 싶은 말을 전한 겁니다. 그 당시 유일하게 예레미야만이 하나님부터 말씀을 받아서 어떤 말씀이에요? 이제는 유다 백성들은 여러분들 하나님 앞에 이제 심판을 받게 됩니다. 그러니까 바벨론에게 여러분 멸망당하는 거 이미 정해졌어요. 오직 하나 항복만 하면 생명은 살아서 바벨론의 포로로 70년 동안 끌려가서 거기서 70년 동안 연단받은 다음에 돌아가게 될 것이라. 여러분 이 말씀을 전한 사람은 예레미야밖에 없어요.
여러분들, 그러면서 여러분들 하나님 오늘 뭐라고 말씀하냐면 거짓 선지자를 말을 듣지 말라면서 하나님이 거짓 선지자를 심판하시겠다고 말씀하세요. 여러분, 이것도 오늘날 저와 같은 목회자들에게도 하시는 말씀입니다. 여러분, 저는 제가 목회자이기 때문에 이 말씀을 충분히 이해합니다. 목회자도요, 그런 유혹이 많습니다. 예배 때도 그렇고 특별히 심방 가서 성도 상담할 때 하나님이 내게 주시는 말씀보다는 그냥 성도들을 위로해주고 성도들에게 오직 축복만 해주고 평안할 거라고 만세형통할 거라고 기도가 응답될 거라고 이렇게 말을 하고 싶어하는 유혹이 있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하나님은요, 반드시 그 성도의 여러분들 축복만을 그것이 아니고 그 성도가 영적으로 하나님 앞에 바로 서 있도록 그 말씀을 먼저 전하게 하세요. 그리고 혹여나 성도가 주님의 말씀 앞에 바로 서 있지 않게 되면 말씀에 의지해서 말씀드립니다. 목회자가 그 성도가 지금 하나님 앞에 바로 서 있지 않는 가운데 죄악 가운데 행하고 있어요. 그래서 징계 가운데 있습니다. 근데 여러분, 그분에게 하나님이 축복해 줄 거예요. 기도 응답해 줄 거예요. 잘 되실 거예요. 여러분, 오늘 말씀에 의지하며 여러분들, 그 목회자는 하나님 앞에 심각한 죄를 짓고 그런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제가 선한목자에서 교구 사역할 때 제가 사랑하는 한 성도님이 카지노를 한 겁니다. 직업이 카지노예요. 여러분, 카지노가 뭔지 알죠? 도박과 성적인 여러분 그런 간음이 가득한, 이분이 카지노를 하면서 돈을 버는 거예요. 한때 돈도 엄청나게 벌었어요. 근데 여러분, 제가 이분을 저에게 맡겨주셨고 이분을 언제까지 이대로 둘 수는 없겠고, 근데 여러분들 주변에서 이분에게 아무런 말을 못해요. 그분은 카지노 그냥 너무 오랫동안 일을 했고, 그러나 하나님이 저에게 어느 날 너 언제까지 그 성도를 그렇게 내버려 둘 거냐. 여러분, 그 성도를 만났어요. 단둘이 마가다락방에서 만나서 제가 간절히 말했어요. 주님이 근데 그런 마음을 주더라고요. 암은 도려내되, 이런 마치 의사가 암을 도려낼 때 살리면서 암을 도려내야 되잖아요. 정말 사랑으로, 그러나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라는 거예요. 그래서 그분을 사랑하는 마음은 그대로 두면서 성도님, 카지노 그만두셔야 됩니다 하면서 이렇게 울면서 말씀을 드렸어요. 그러니까 그 성도님이 감사하게 마음은 받아주셨어요. 그런데 계속 하긴 했어요. 결국에 이제 하나님이 징계를 허락하시더라고요. 다 재산 가져가고 결국에 여러분들 그런 건데 결국에는 다시 돌아오게 됐어요. 여러분, 제가 이름은 얘기할 수 없습니다. 지금 선한 목자에서 얼마나 귀하게 신앙생활하면서 약하고 어려운 자들을 돕고 계신지를 몰라요. 여러분, 우리도 주변에 특별히 여러분 우리 목회자들이 정말 하나님의 말씀을 온전히 성도들에게 잘 전할 수 있도록 여러분 기도해 주시는데, 여러분 근데 오늘 말씀에 유다의 선지자들이 왜 하나님 주신 말씀이 아닌 자기가 하고 싶은 말씀을 전하게 되는지 22절에서 그 이유를 말씀합니다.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그들이 만일, 시작. 그들이 만일 나의 회의에 참여했더라면 내 백성에게 내 말을 들려서 그들을 악한 길과 악한 행위에서 돌이키게 하였으리라. 여러분, 이제 이 말씀을 간단히 나누고 말씀을 마치죠. 여러분, 사실 오늘 말씀에서 유다의 선지자들이 타락한 가장 중요한 이유가 22절에 나옵니다. 바로 유다의 선지자들이 왜 그렇게 하나님 말씀 전하지 않고 영적으로 타락하고 특별히 하나님이 전한 말씀을 전하지 않고 자기 하고 싶은 말씀을 전하냐. 22절에 그들이 만일 나의 회의에 참여했더라면, 바로 하나님과 회의에 참여하지 않은 겁니다. 여러분, 하나님과 회의는 다른 것이 아니에요. 유다 선지자들은 반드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기 위해서 먼저 하나님과 회의를 해야 돼요. 하나님과 만나는 시간을 반드시 가져야 됩니다. 율법과 기도를 통해서 하나님과 기도와 말씀을 통해서 만나서 하나님으로부터 하나님이 전하라는 말씀을 하나님께 결제받아야 돼요. 근데 뭐요? 그 당시 지도자들은, 선지자들은 하나님과 회의하지 않고 하나님과 율법과 기도를 통해서 하나님께 말씀 받지 않고 하나님이 전하라는 말씀을 결제받지 않는 가운데 그냥 자기 하고 싶은 대로 그냥 전한 거예요. 하나님, 한마디로 하나님과 회의가 없었다는 거예요. 여러분, 이것도 오늘날 목회자들은 우리에게 동일하게 적용됩니다. 목회자들은 반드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할 때, 반드시 강단에서 말씀을 전하기 전에, 심방하고 상담하기 전에 반드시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과 회의를 통해서, 특별히 성경 말씀과 기도를 통해서 하나님부터 전해야 될 말씀을 받아야 되는 회의에 함께해야 되는 줄 믿습니다. 그러면 하나님은 반드시 말씀을 주세요. 그리고 그 말씀을 전해야 돼요. 여러분, 그러면 그 말씀이 성도들을 살리고 그 말씀이 역사하는 거예요. 여러분들 기도해 주세요. 저희 포도나무교회 목회자들도 그렇고 더불어서 우리 한국교회 목회자들이 하나님과 회의를 통해서 하나님이 전하는 말씀을 하나님께 결제받고 오직 전하게 하여 주옵소서. 그러면서 여러분, 오늘 이것은 여러분들에게도 한 가지 더 적용됩니다. 평신도 여러분들도 어떤 일을 결정할 때, 어떤 사람이 어떤 말을 할 때 반드시 하나님과 회의를 하시기를 축복합니다. 바로 오늘 새벽 기도 시간이 바로 그 시간이에요. 여러분들 오늘 하루 살아가실 때 사람을 만나서 말을 하시게 될 거고, 어떤 일을 행할 때 오늘 이 새벽에 이 성경 말씀과 기도를 통해서 성령의 도움을 받아서 하나님부터 말씀을 듣고 그 말씀대로 말하고 그 말씀대로 순종하시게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우리 말씀을 오늘 말씀 붙들고 우리 같이 함께 여러분들 기도하도록.